안녕하세요. 송대장티비 송자일입니다. 오늘 퀸보드와 함께하는 롱보드 완전 기초 완성. 오늘 첫 번째 시간으로서 롱보드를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한 어, 기본적인 안정적인 자세, 그리고 보드 위에 올라가는 방법, 내려오는 방법, 그리고 정확한 발의 스탠스 위치, 그리고 정확한 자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롱보드의 정확한 발 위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어, 보드를 탈 때 이렇게 왼발이 앞인 위치, 즉 레귤러 스탠스입니다. 왼발이 앞에 오시는 분들은 레귤러 스탠스. 자, 반대로 오른발이 앞으로 가시는 분들은 구피 스탠스. 여러분들이 롱보드를 처음 타는데 스탠스를 모르신다 그러면 어, 어, 공이 왔을 때 공 차는 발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오른발로 공을 차는 게 편하다 그러면 어, 오른발로 공을 찰 때는 앞발이 어디에 있죠? 왼발이 앞에 있습니다. 반대로 왼발로 공이 차는 게 편하다 그러면 발의 위치는, 앞발의 위치는 어, 오른발이 앞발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공 찰 때를 생각하셔서 자기의 스탠스, 저는 오른발로 공 차는 게 편하기 때문에 왼발이 앞에 있는 레귤러 스탠스입니다. 자, 항상 보드 위에 올라가실 때는 어, 앞발부터 올라가셔야 됩니다. 롱보드는 길이가 삼십육 인치부터 길게는 사십팔 인치 이상 다양한 사이즈가 갖고 있기 때문에 앞발의 위치는 길이에 따라서 어, 그래서 어, 좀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자, 저희 경우에는 자, 보드를 반으로 이렇게 나눈다 생각을 하시고 어, 정 가운데에서 앞발의 위치가 뒤꿈치가 가운데 살짝 앞에, 가운데 라인선에 이렇게 발을 올려 놓으신다고 생각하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자, 항상 처음에는 앞발부터 위치하고 어, 무게중심을 앞발의 허벅지에 두시고 네, 디뎌서 뒷발을 살포시 자신의 어깨 넓이 또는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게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때 뒷발을 디뎌서 올릴 때 처음 타시는 분들이 뒷발에 무게중심 가서 이렇게 뒤로 무게중심 넘어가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어, 보드는 항상 무게중심이 가운데 또는 앞발에 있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뒷발에 무게중심 가는 순간 뒤로 넘어가기 때문에 어, 기초적인 것 때는 항상 중심이 가운데 또는 앞발. 그래서 처음에 앞발을 올리시고 뒷발을 올리실 때에도 올리는 순간까지도 무게중심이 살짝 앞에 있다고 생각하시는 게 되게 안정적입니다. 이 점 한번 유의하시고요. 그래서 두 발이 다 올라가고 어, 중심을 어느 정도 잡으면 상체를 들고 어, 이때 이제 중심을 오 대 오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지금 발 위치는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앞발을 돌려서 십일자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십일자고 시선은 내가 가고 이, 이 상태에서 시선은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 고개만 이렇게 돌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게 제일 기본 자세입니다. 자, 이때 무게중심은 이렇게 가운데, 이렇게 위치하셔야 되고, 또 역시 발의 위치, 자, 앞발이 엄지발가락이 나온 거랑 뒤꿈치가 나온 거 좀 정면에서 볼까요? 발을 십일자로 했을 때에 앞뒷발의 위치도 이렇게 동일하게 앞꿈치에 나오는 부분과 뒤꿈치에 나오는 부분이 어, 동일하게 나와서 무게중심이 이렇게 해도 정확하게 가운데에 이루고 또 이렇게 해도 무게중심이 정확하게 가운데에 이루는 자세가 가장 좋은 자세입니다. 자, 다시 한번 앞발을 먼저 올리시고 무게중심 앞발을 돌리시고 뒷발 올리고 앞발을 반바퀴 돌리고 반바퀴 돌려서 정확하게 중심 가운데 잡고 시선은 정면 바라보고, 내리실 때는 이때 무게중심 가운데 있습니다. 내리실 때는 앞발을 돌리고 뒷발을 자기 앞부분으로 내리셔서 이렇게, 이게 보드에 정확하게 올라가고 내려가는 동작입니다. 자, 여기서 어, 많은 분들이 어, 정확하게 배우지 않으시면 많은 분들이 틀리는 음, 동작이 있습니다. 그 부분 제가 한번 정확하게 한번 캐치해 드리겠습니다. 자, 앞발을 올리고 어, 뒷발을 이렇게 올리시고 발을 이렇게 돌리실 때 대부분의 분들이 그냥 편안하게 그냥 돌리면 발이 이렇게 됩니다. 네. 뭐가 잘못되신지 아, 아시나요? 네, 발을 이쪽 앞발에 좀 포커스를 해주실래요? 어. 자, 이렇게 보시면 지금 앞발의 뒤꿈치가 이렇게 뒤로 빠져 있었죠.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어, 발은 어, 앞꿈치와 뒤꿈치가 보드 정확히 가운데 나와 있어야 한다고 설명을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뒤꿈치가 빠게, 빠지게 되면 무게중심이 자, 이쪽 뒤쪽으로, 힐 쪽으로 가게 돼 있죠. 그리고 toe edge라든지 뭐 backside turn 같은 거 할 때 앞에 힘이 제대로 안 들어가게 됩니다. 발 위치. 이게 대부분 그냥 돌리시면 자, 이 상태에서 그냥 돌리기 때문에 앞꿈치 힘을 주고 어, 뒤꿈치를 천천히 돌리는 게 편안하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들 돌립니다. 그러면 제가 많은 어린 친구들을 가르쳐 봤지만 많은 분들 가르쳐 봤지만 대부분 이런 경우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연습할 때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자, 발 위치는 처음에 앞발을 돌리실 때 어, 앞을 살짝 들어서 반바퀴 이렇게 엄지발가락이 딱 적당히 나오는 정도 사십오 도 전후 각도에서 엄지가 나오는 정도 각도 이 정도 보시고 나머지 반바퀴는 뒤꿈치를 들어서 반바퀴 돌리고. 자, 지금은 어떠신가요? 지금 발 위치를 보시면 지금 엄지 뒤꿈치에 나오는 부분과 앞꿈치에 나오는 부분이 정확하게 거의 비슷하게 일치 이렇게 하고 있죠. 자, 이 자세가 바로 무게중심이 이 앞뒤 쪽으로도 정확하게 맞는 무게중심입니다. 자, 발 이렇게 되고, 그럼 원상태로 복귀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이번엔 반대로 어? 뒤꿈치, 이번에는 처음에 뒤꿈치를 들어서 보드 중앙까지, 가운데까지 발을 돌리시고 뒤꿈치를 내리고, 자, 정중앙에 가운데 무게중심 맞게 됐죠. 나머지 반바퀴는 앞꿈치를 들어서 살짝 돌려서 정확히 반바퀴 돌리시고 이렇게. 그래서 일자를 만들게 되면 지금 발 위치가 어떻죠? 정확하게 가운데 이렇게 위치하게 됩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앞무릎에 무게중심 살짝 주고 한 발로 보드를 지탱한다는 느낌이 드셨을 때 뒷발을 자연스럽게 내리시면 됩니다.
자, 이 동작이 보드에 정확히 올라가고 내려가는 동작입니다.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발은 보드 가운데에서 뒤꿈치가 가운데에 바로 앞에 위치. 무게중심은 앞발에 주고 허벅지에 주고 체중을 실어서 뒤꿈치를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게. 뒷발은 항상 이 자세입니다. 이런 자세는 절대 없습니다. 항상 올릴 때는 어느 자세나 이 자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고, 자, 중심을 오 대 오. 그 다음에 앞발을 앞꿈치 들어서 반바퀴, 다시 반바퀴 십일자. 시선은 정면 앞에. 이때 무릎은 완전 피는 것보다는 살짝, 살짝 구부린다는 느낌? 이 정도 두시면 됩니다. 자, 어깨도 너무 이렇게 오픈되어 있으면 안 됩니다. 네. 어깨는 그냥 편안하게 옆에 있는 상태에서 고개만 돌린다는 정도의 자연스러운 자세. 자, 다시 뒤꿈치 들어서 반바퀴 돌리고 반바퀴 하고 뒷발은 무게중심 앞에 살짝 주고 뒷발을 자기 앞으로 내려오는 자세. 자, 이 자세가 어, 롱보드를 탈 때 제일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타실 수 있는 제일 첫 번째의 정확한 안전한 자세, 그리고 발을 올리고 내리는 순서, 그리고 정확한 스탠스. 오늘 첫 번째 롱보드 기초 완성 첫 번째 시간, 정확한 자세에 대해서 그리고 안정적인 자세에 대해서 퀸 롱보드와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들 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어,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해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피스!